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예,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실 때가 다 된 걸 아시고 결심을 굳게 하시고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올라가시는 중에 사마리아의 한 동네를 지나가셔야 되는데 이 동네 사람들이 못 지나가게 합니다. 막아버리죠. 이렇게 되니까는 이때 야고보하고 요한, 성격이 좀 불같은 사람들이잖아요. 이 두 제자가 나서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때가 십자가에 달리러 올라가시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 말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쯤 되면 이 제자들은요, 이 야고보 요한뿐만 아니고 모든 제자들이 경험을 많이 했던 때입니다. 무슨 경험을 했냐면 자기들이 직접 병도 고쳐봤고요. 자기들이 귀신도 쫓아내봤고, 자기들이 기적도 일으켜보고, 예수님 따라서 그렇게 다 해본 경험이 있던 사람들입니다. 더군다나 지금은요, 바로 옆에 예수님도 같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충만해 있죠. 더군다나 이때 장면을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
무슨 뜻인가 하면 우리는 이제 십자가 지러 가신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제자들은 그거 모릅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예수님이 굳게 결심하시고 가는 거 보니까 이제 때가 왔다. 이제 올라가면은 예루살렘에서 내가 왕이다 이렇게 선포하시고 이제 뭔가 한바탕 일을 하실 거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제자들이 잘해야 되죠. 잘해야 좋은 자리 한 자리 차지할 거지 않습니까? 잔뜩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에서 제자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성질급한 별명이 붙은 야고보와 요한이 그래서 호기를 부렸던 겁니다. 이 두 제자의 호기를 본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 두 제자, 두 제자를 꾸짖어 버리시죠. 그리고서는 그 동네를 피해서 다른 길로 이렇게 삥 돌아서 가시게 됩니다. 이 말씀 해드리는가 하면요, 사람들한테는 과장하려고 하는 버릇이, 버릇이 있습니다. 과장합니다. 뭐가 좀 뻥튀기 하고 그런 습성이 사람들한테 다 있습니다. 물론 심리학에서는 바로 사람들한테 있는 그 과장하는 습성을 역이용해가지고 치료에 활용하기도 합니다만, 이 과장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누구나 다 이런 습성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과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자기가 당한 힘든 상황, 자기가 당한 일이니까는요, 이걸 어떻게 과장을 하는가 하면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다. 우리가 이런 표현을 하죠. 이게 사실은 거짓말이죠. 반대로 이걸 보면은요, 자기가 성공을 하면은 내가 성공을 해야 하나님께 크게 영광이 될 거다. 우리가 이렇게 또 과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용해 먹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한테 협박을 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 들어주시면은 우리 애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그거 들어주시면은 이만큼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한테 영광이 되지 않습니까? 예, 주십시오. 과장하면서 협박하는 게 우리들의 습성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요, 엘리야 선지자도 바로, 바로 그런 유혹에 빠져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갈멜산에서의 어마어마한 승리를 겪은 직후의 상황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는 엘리야 자기 혼자였었고요. 그리고 상대방의 바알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나 되는 그런 거였었죠. 일 대 사백오십으로 정면으로 싸워가지고 큰 승리를 거둔 데가 바로 갈멜산이지 않습니까? 삼 년 동안의 극심한 가뭄, 삼 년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는데 그 가뭄을 끝낼 수 있는 신이 자금 다 누구냐? 과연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냐? 아니면은 너희가 믿는 그 바알이냐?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에 따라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시면서 증명을 해 보이셨고, 이걸 직접 보고 놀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가 하나같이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다, 이런 고백을 하게 만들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걸 직접 증명해 보였고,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 있었던 바알 선지자들은 다 잡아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처, 처형해버린 그런 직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만한 승리라 그러면은요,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에게로 넘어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당연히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겁니다. 자기 눈으로 봤으니까는요. 당연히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실제 상황은 전혀 안 그랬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직접 보고서 자기들 입으로도 고백하면서 잠깐 그렇게 놀라기는 했지만 이미 바알에게로 마음을 빼앗겨버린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지부동이었더랬습니다. 잠깐 그리고 말았던 거죠. 그리고 또 왕비 이세벨, 이세벨은 어떻게 하는가? 내일 이맘때까지 내가 너를 살려두지 않겠다. 반드시 죽여버리겠다. 이런 협박을 엘리야한테 해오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땅에 삼 년 동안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게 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삼 년이 찼을 때 다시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게 한 사람도 엘리야 선지자고, 대단한 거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이적을 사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직접 보여주었고, 해가 쨍쨍하던 멀건 대낮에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게 했었던 것, 그래서 삼 년 가뭄을 끝내게 했었던 것, 이게 바로 엘리야가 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옳았고 엘리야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도, 근데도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냉랭했고, 권세를 가진 아합 왕이라는 인간은 마누라 이세벨한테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불출이었던 게 드러납니다. 엄청난 승리자인 엘리야이지만 오히려 자기 자신이 생명의 위협을 받는 위태로운 지경에 몰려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엘리야가 생각을 하기, 이게 뭔가 잘못된 거다. 잘못돼서 단단히 잘못됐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가 잘못됐을까요? 뭔가 잘못된 것 같지 않습니까? 뭐가 잘못됐을까요? 정말로 이게 잘못된 걸까요? 이 상황이 정말로 비정상일까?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요, 우리한테는 과장하려는 버릇이 있습니다. 본문 십 절에서 엘리야도 상황을 지금 과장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가 대답하되 엘리야가 하는 말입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배반한 거 맞습니다. 그리고 또 선지자들도 죽였죠, 이 사람들이. 그것도 맞습니다. 또 엘리야의 생명을 뺏으려고 한 거, 그것도 사실입니다. 바로 앞에서 이세벨이 협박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이 이스라엘 자손을 일반화하는 그런 과장을 엘리야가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이렇게 하면서 일반화해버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숭배하는 것, 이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요, 엘리야 또, 엘리야 자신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한 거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고 이세벨이죠. 왕비 이세벨 개인적으로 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협박을 했었던 겁니다. 우리가 열왕기 읽어보면 그게 분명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일반인들, 여기서 엘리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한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는가 하면은요, 갈멜산에서 자기들 눈으로 직접 봤거든요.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는 거, 또 멀건 대낮에 폭우가 쏟아지게 하는 거, 이거 봤습니다. 그렇게 한 선지자를 자기가 죽여버리겠다고 쫓아다닐 만한 강심장은 일반인들 중에 없다는 겁니다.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아주 악독한 여자죠. 자, 또 자신의 열심을 엘리야가 과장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죠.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것도 과장이죠. 과장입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우리도 하는 과장입니다. 또 과장이 있습니다. 오직 나만 남았거늘, 나만 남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 하나님 선지자는 다 죽어버렸고 다 죽여버렸고 이 사람들이 나만 남았습니다. 근데 나마저 죽이려고 그럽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는 얘기합니다. 오직 나만 남았거늘 이렇게 과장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니, 칠천 명이나 내가 남겨뒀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보기에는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칠천이라는 숫자가 의미심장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숫자를 풀어보면은요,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충만한 숫자고 그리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천이 등장을 하는데 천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십이라는 숫자가 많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십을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세 번이나 곱한 숫자가 천입니다. 그래서 천이라고 하면은 무지하게 많다 그런 뜻입니다.
그 칠 곱하기 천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숫자 칠에다가 무지무지게 많다는 천이 합해지면은 곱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칠천인데 뜻이 뭐겠습니까? 그러면 야, 네가 상상하는 것보다 남아있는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남아있다 이놈아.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 좀 하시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겁니다. 하늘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닥쳐오는 고난과 환난 앞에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 이렇게 과장을 하면서 통곡하고 원망하고 그럽니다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그런 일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 하늘이 무너질 일 영원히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한테는 큰 일인 것처럼 그렇게 보여도 하나님 편에서 보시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만 세상 만사가 우리 뜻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돼야 될 이유가 뭘까요? 왜 내 생각대로 이 세상이 돌아가야 될까요? 내가 바라는 대로 세상이 돌아가면 그건 과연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는 거고 돌아가는 거일까요? 우리가 착각하는 거죠. 우리가 보면은 또 다른 잘못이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을 우리들의 생각 속에다 가두어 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위대하신 분입니다. 못할 게 전혀 없는 전능한 분이죠. 맞는 겁니다. 맞습니다. 틀림없이 하나님 그런 분입니다. 근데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위대한 일이고 엄청난 일이고 대단한 일이다. 하나님은 그런 일만 하셔야 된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있어서 하나님은요, 자신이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물에 푹 젖어 있는 그런 제물을 불로 태워버리시는 엄청난 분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우상숭배에 빠지게 했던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일거에 제거해버리신 대단한 분이시기도 합니다. 엘리야가 직접 그 일을 겪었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자기가 그 일을 직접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 우리 생각 속에, 엘리야의 생각 속에 하나님은 그런 분으로 지금 있다는 겁니다. 우리들 생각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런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하나님 그런 분인 거 맞죠. 근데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일개 여인, 악랄한 이세벨 왕비의 위협에서 엘리야 자신을 구해주지 않으시는지, 이게 의문이죠. 이게 잘못됐다고 항의합니다. 이런 상황이 닥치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 날 배신했다 이런 생각을 하죠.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실 수 있나? 위대하신 하나님이신데 그까지 요망한 이세벨 하나 그냥 슬쩍 해버리는 거 아무것도 아니지 않나? 왜 안 해주시나? 하나님 맞나? 그런 거죠.
우리가 가진 생각도 그겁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 하나님 자녀인데 그렇다 그러면은 당연히 내가 다른 사람보단 나아야지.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이 지극히 세상적인 생각입니다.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고 지극히 세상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 살아야 되고 왜 더 출세해야 될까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 살고 더 출세하는 것, 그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해주셔야만 될까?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게 이 세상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목적은 천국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왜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걸 기대해야 될까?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여기 보시면은요, 산이 갈라지고 바위가 부서질 만큼의 엄청난 바람이 불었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땅이 흔들리는 지진도 있었지만 거기도 하나님 계시지 않았다. 그리고 불이, 엄청난 불이 났지만 거기도 하나님 계시지 않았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고 나서 들려오는 아주 작은 소리, 세미한 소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갈멜산에서 보여주신 엄청난 기적이 계속돼야 한다. 이게 엘리야의 생각입니다. 한번 칼을 뽑으셨으니까 뭐라도 하셔야 된다. 그래야 이스라엘 전체가 회개하고 돌아올 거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그거 아닙니까? 이런 겁니다. 그렇게 될 때까지 밀어주셔야 된다, 나를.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해주시지 않으십니다. 속된 말로 하나님이 하다가 말아버리십니다. 이렇게 되니까 갈멜산에서 있었던 그 기적, 그게 허망한 게 돼버린다는 겁니다. 꿈이 이런가 하노라. 진짜 그런 일이 있기나 했었던가. 엘리야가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겁니다. 무슨 하나님이 이런가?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했던 그 엄청났던 일까지도 이제 의심이 들어버렸고 사라져버리는 그런 상황에 빠졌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 항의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이세벨한테 죽게 하지 말고 차라리 하나님이 날 데려가세요. 이렇게 따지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일하실 거면 이제 그만둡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하고 나 더 이상 함께 못합니다. 그렇게 따지고 덤벼드는 겁니다. 자, 우리들의 기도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으실 때 우리가 바로 이렇게 항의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기도하고 말았던 게 그게 물론 나한테 좋은 거죠. 나한테 좋은 거지 하지만 나한테 반드시 필요한 거에 기도하고 없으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구했고 그게 돼야지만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열심히 구했는데 그게 달라고 그렇게 애원해가면서 기도하고 금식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해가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들은 채도 하지 않으십니다. 자, 그런 하나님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하나님 계속해서 그런 하나님께 계속 아부해가면서 기도를 계속 해야 되는가 맞는가? 엘리야가 지금 그런 고민에 빠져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몇 가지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크고 강한 바람, 지진, 그리고 불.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엄청난 바람, 지진, 불, 이건 어디서 나온 건가요? 누가 일으킨 거죠? 갑자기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누가 그 이적을 일으켰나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산이 갈라지고 바위가 부서질 정도의 강한 바람도 일으키신 거고요. 하나님께서 지진도 일으키신 거고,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불도 하나님께서 일으켜서 엘리야가 보게 하셨던 겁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이 정말일까요? 바람도 하나님이 일으키셨고요, 지진도 일으키셨고 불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건데 거기에 하나님이 왜 계시지 않을까요? 정말로 계시지 않을까요? 엘리야가 보기에 그랬다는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보기에 안 계셨다는 거죠. 거대한 바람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찾는 엘리야의 눈에 그 거대하신 하나님이 안 보이더라는 겁니다. 강한 바람만 본 거죠. 강한 바람만. 지진에서도 그랬던 겁니다. 불에서도 불만 봤지 불보다 엄청난 하나님 찾아보니까 안 보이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 모든 게 다 지나가 버리고 세상이 조용해졌을 때, 고요해졌을 때, 그때야 비로소 들릴 듯 만 듯 아주 작은 소리, 세미한 소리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다는 걸 비로소 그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항상 엄청난 일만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위대하신 분 하나님 맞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위대하신 일만 하시는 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 작고 보잘것없는 거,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 위대하심이 뭔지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물론 어마어마한 곳에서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아주 세밀한 것, 우리가 현미경으로 들여다봐도 보기 힘든 아주 아주 작은 거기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드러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감히 판단을 하는 겁니다. 감히 판단을 하며 그 하나님 앞에 다가가기 위해서 기를 쓰는 게 이게 우리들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요, 수백 번, 수천 번, 아니 수만 번을 윤회를 거듭해가면서 다시 태어나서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간다 얘기하지만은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방법을 사용해서도 하나님 근처에도 갈 수 없는 게 우리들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우리에게 열어주신 길, 그거 딱 하나뿐입니다. 하나님이 닫아놓으신 길로는 절대로 못 갑니다. 그 열어놓으신 유일한 길이 뭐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럼 뭡니까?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인. 자기 생각대로 말고, 내 생각대로 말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대로 순종하면서 그 길 가는 것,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내 생각대로 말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되는 것, 이걸 받아들이는 것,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는 겁니다. 우리 인류의 원죄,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된 거지 않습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파이어 시켜버린 겁니다. 해고시켜버리고 내가 하나님이 돼서 내 뜻대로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 그게 우리가 가진 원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길인 십자가가 자기 부인입니다. 그런 자기를 죽여버리는 것, 그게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성공이 하나님의 성공 아닙니다. 내가 성공해야만 그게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는 것, 그것도 아닙니다. 반대로 내가 망하면 그게 하나님의 영광 가리는 거 아닙니다. 내가 실패하면 하나님도 실패하는 거, 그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전적으로 우리들의 착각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아니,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실패해야지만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도 합니다. 십자가가 바로 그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삶이 실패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 관점으로 보면 그 실패한 삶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십자가에서 죽었으니까. 근데 우리가 실패라고 하는 바로 그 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됩니다. 마침내 창조주 하나님의 인류 구원 사역의 그 엄청난 일이 결실을 보게 되고 종지부를 찍게 된 겁니다. 우리들의 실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한테 복이 되는 겁니다.
내가 실패하는 게 나한테 복입니다. 아무리 간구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으시는 기도, 여러분 가지고 계신지요? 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보다 훨씬 높고 훨씬 깊고 훨씬 위대하고 훨씬 아름답다는 거, 여러분 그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리학 관점에서 보는 우리 인간들의 실상은요, 불안입니다. 심리학에서 보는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불안한 존재입니다. 불안함 가운데 빠져있는 존재. 근데 성경적 관점으로는 그게 바로 죄 때문에 나오는 거죠. 불안함에 갇힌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이 본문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까딱 안 하시는 분입니다. 흔들림도 없고 변하지도 않는 분. 그런 엘리야를 차근차근 설득해 가시는 분이죠. 하나님 모든 거 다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당연히 그 하나님이 옳습니다. 우리가 이 다음에 하나님 보좌 앞에 서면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옳으셨다는 걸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그때야 밝히 보게 될 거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게 평안이고 그 하나님 뜻을 받아들이는 게 행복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본문의 엘리야의 연약함을 통해서 저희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문은 저희가 쳐다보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닫아놓으신 문을 열어달라고 떼를 쓴 저희들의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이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 앞에서 저희가 더 겸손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에게 믿음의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